왜 찍어? 눈을 그려줘.
아, かわいい. 이누이 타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습니다. 너무 귀여워. 이게 뭐야 이거? 왜?
내가 냄새 맡아서 화났어.
오늘 타피를 만들 건데 뭐가 어떤 게 만든 건지 아시나요? 얘예요. 이걸 만들었대요. 진짜 미쳤죠?
귀여워.
대박이야. 오늘 타피 제작기. 너무 귀엽잖아. 이걸 어떻게 만들 생각을 하냐고. 대박이라고. 색깔 진짜 예쁘다.
괜찮아? 이누야샤 색깔이랑 어울려?
응. 응. 무언가를 주섬주섬 꺼내는 뽐뿌씨.
그럼 아, 그려볼까요?
네. 대고 그리는 거야?
네, 패턴은 제가 인쇄해서 코팅을 해왔고요.
아. 네.
이거를 대고 그려서 잘라주면 됩니다.
응. 그냥 너 왜 내가 찍으면 말을 안 해?
카메라 울렁. 왜 찍어?
너 유튜브에 출연시킬 거야.
이렇게 잘라줍니다.
자르는 소리가 좋구만.
ASMR이죠?
응. 귀여워? 이렇게 도안 완성. 색깔 너무 예쁨.
네?
딱 좋아.
귀여워.
입인 게 보여? 좋아, 좋아.
입 같아?
입 같다.
<laughs> 귀여워.
배운 적 있어?
아니?
그냥 하는 거야? 야매로?
응, 야매로.
대박이다. 1번, 2번이지만 이게 더 귀여워서 이걸로 결정. 이거 나름 괜찮은데 진짜?
응, 예뻐.
오케이.
잘했다. 마무리 매듭을 지어줄게요.
네. 제가 꾸몄어요.
최고. 완전 꼼꼼하게 잘했어요. 완전.
감사합니다, 선생님.
후드 부분 완성.
오, 완성.
눈을 그려줬고요.
네.
이제 눈 자수를 할 거예요. 눈 외곽선을 먼저 따주고 이제 총총총총총총 이렇게 자수를 하는 겁니다.
아직은 이러지만 괜찮아질 거야.
개웃겨. 만들다가 산책하고 자리 이동.
할게요.
네.
사카모토 웨하스 하나 샀고요. 제 위시는 일단 1번 위시. 오사라기.
아.
그냥 좋아서, 귀여워서.
응?
그 다음은 누가 나오든 상관이 없는데 그 악역들만 아니었으면 좋겠어요.
아, 오케이.
그리고 전 슬러가 싫어요.
왜요? 아직 슬라임 매력 몰라서 그래요.
맞아요. 나쁜 사람 같아가지고 그냥 싫어요.
아주 나쁜 사람 아니에요.
아니라고요?
아니에요.
하나, 둘, 셋.
오더다.
오다.
괜찮은데?
너무 멋있다.
예쁘다. 헉, 오사락이 나왔네, 어쨌든.
마음에 들어.
파르페. 여기 파르페 맛집이거든요.
너무 맛있겠다.
너무 맛있겠다.
귀여워.
かわいい. 이렇게 저는 사실 다 좋긴 한데 신이랑 나구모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냥 단체도 좋고. 저도. 아, 중복.
뭔데, 뭔데? 중복?
네, 저 원래 이거 나왔었거든요.
표정이 되게 안 좋으시네.
오늘 랭깡 안 하길 잘했다.
와.
너 가져. 너 이거 없잖아.
감사합니다.
가지세요.
감사합니다.
분해 작업. 이건 뭐지? 아주 귀엽게 만들 것이에요.
대박이에요.
야, 너무 귀여운데?
귀여워요?
이걸로 확정하자, 우리.
이 괜찮을까요?
응.
아, 당연히, 아, 나.
장인이십니다, 역시.
네, 매듭 묶는 것만 찍으세요.
중독이야, 중독.
아, 좀 너무 싸놨나?
아, 근데 개 귀엽다.
너무 싸놨나?
근데 귀엽지 않아? <laughs> 귀여워! 잠깐만, 머리 합체, 머리 합체. 너무 귀엽다.
아니, 근데 눈썹을 좀 더 길게 해줘야겠다.
어때?
너무 짧게 했다. 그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떻게 벌써 귀여울 것 같아?
너무 귀엽죠?
응, 너무 귀여워.
기대해주세요.
네. 아, かわいい.
이제 앞판을 연결해볼게요.
미친 거 아니에요?
그럼 언니 하는 동안 나 이거 해야 돼.
어. 그런 건 금방 하겠다, 야. 여기부터 시작하면 되지.
응.
한다.
응. 포도야셔요.
소두야샤.
대박이잖아! 귀를 달아줬습니다.
오케이, 귀 성공. 솜을 넣어볼까요?
이제 숨을 넣어볼까요?
네.
너무 두근두근합니다.
그니까. 빵빵하게 넣는 게 좋을까? 아니면은 그래?
아, 얘 너무 빵빵하고 조금 말랑말랑하게 하는 게...
그래?
아, 언니 취향.
지금 시간 없다고. <laughs> 마구마구 다구.
다급. 지금 우리
미쳤다! 이누이 타피 완성!
너무 귀여워.
성공!
어차피 까만 화면이야.
어, 얘도? 얘도?
어, 다.
아,
자. 아, 진짜
개 떨려. 제발.
자, 하나씩 하는 거야. 잠깐만.
어떻게 까? 어떻게 까?
안 봐, 안 봐.
아, 오케이.
하나, 둘, 셋.
어, 나 뭐야?
메구미!
야, 진짜.
야, 오사리 나네?
야, 근데 너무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미친. 야, 진짜
야, 잠깐만.
아, 난 근데 나 마키잡이야. 나 마키가 진짜 많이 나와. 아, 근데 나 마키 나와서 한 번 더 할게.
야, 근데 너무 귀엽다.
마키는 좀.
야, 귀엽다.
나 한 번 더 할게.
어, 하나 더 해.
야, 근데 나 사카데 하나 더 하고 싶어.
지금. 메구미! 아, 하나 더 하고 싶은데, 나도. 아.
제발.
너 지금 잡았어?
어.
겁나 빨라.
제발.
하나, 둘, 셋.
어? 나만. 야, 대박. 야, 대박. 안경 나왔어.
대박, 안경.
야, 근데 근데 진짜 나 너무 만족스러워, 오늘.
야, 대박인데?
아, 나 하나 더 하고 싶어.
너 나나미야?
고조 나올 때까지 하고 싶어.
나 하나 더 할까?
어떡해, 너무 귀여워.
어떡하지? 하나 더 할까?
일단 잠깐만 진정해봐.
야, 근데 진짜 리얼 너무.
고조를 갖고 싶어.
제발요.
한다.
응.
하나, 둘, 셋. 어, 토게.
오, 근데 왜 이렇게 귀엽냐? 아, 근데 진짜 귀여운데 너무 아쉽다.
아쉬워. 아, 나 하나 더 하라고?
아, 나는 어떡해. 나 진짜 고조 뽑고 싶어.
아, 잠깐만.
야, 근데 풀박이었어, 그거?
어.
아, 그래? 아, 그러면 가능성 완전 있지.
그니까. 찍었어.
고조 나올 때까지 한다.
그니까 이거는
멸망전 시작.
그만해.
아, 삐가 개빡치.
자, 고조를 갖기 위한 멸망전에 들어갔습니다.
야, 우리 풀박 털었어요, 그냥.
풀박을 털었어요.
진짜 멸망전. 어? 어?
응?
같은 박스에 산 거 맞아?
어? 잠깐만, 뭐야?
아까 너 박스 말고 옆에서 잡았지?
아니? 박스에서 잡았어.
박스에서 잡았어?
어, 고조다.
아, 됐다.
야, 그럼 얘 아닐 수도 있잖아.
오케이.
아니야, 이거 유지야.
그치? 맞네. 야, 니네 진짜 존버는 승리한다.
맞아요, 맞아요.
진짜로
야, 근데
야, 존버는
잘했다.
어떻게.
승리가 아니야.
나 진짜.
미쳤다.
귀여우세요.
어떡해. 너무 귀여워.
드디어 고조 타피를.
진짜.
지금 이렇게 에렌이랑 미카사가 있는데 위시는 아르민이랑 리바이입니다.
네. 네. 일단 두 번이나 만났다는 거.
맞아. 그 따지고 보면 세 번이야.
아, 그러네.
응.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 엘빈이다.
헉, 헬민이다.
예쁜데, 엘빈?
귀여워. 아, 귀여워.
오, 색깔 진짜 예뻐.
응, 완전 미카사랑 좀 찰떡인데?
응.
귀여워.
뜬뜬. 너무 귀엽잖아. 킨파치겠냐?
그 내가 좋아하는 그 뭐야 야구 애니메이션 있거든?
미안하다, 미안하다. 아, 맞다. 아, 저번에도 얘기했었지? 아, 긴토키 진짜 너무 귀엽다.
기운을 한번 받겠습니다.
네, 기운.
그쵸?
와타시, 와타시.
어, 그거에다 했네?
이거 너가 준 거잖아.
그 파우치네?
Yes.
아, 미친.
이거 나랑 뽑은 거다? 되게 귀엽지?
진짜 귀엽다. 나도 해볼래. 진짜 귀엽다. 뭐야.
빨리 뽀뽀해.
<laughs> 귀여워.
저도 지금 뽑아야 되거든요?
네.
뭔지 몰라요.
너 이거는 그, 잠깐만, 그러면은, 나 오른쪽 거부터 먼저 할게.
예. 네.
네.
아니, 우리 그쪽으로 확인하지 않았어.
아닌 것 같은데? 아, 그래?
어.
제발요. 아, 이거 오사락일 것 같은데? 아닌가?
몰라.
아, 잠깐, 나 뭐 만져졌거든?
만져졌어?
어.
제발.
설마.
뭐 만져진 거가.
<laughs>
<laughs> 하나, 둘, 셋. 야!
진짜네? 와, 야, 근데 중복은 아니다.
대박. 야, 왜 이렇게 귀여워?
아, 네, 괜찮아.
중복 아니다.
괜찮나?
링링링링링.
아니, 얘가 피스케가 만져졌어.
오, 그렇네.
아, 어, 똑같아.
야, 근데 신은 왜 이렇게 안 나오는 거야?
그니까.
짜증나네. 야, 너 신 나오면은 진짜 너무 좋겠다.
아, 모르겠어. 진짜로. 나 모르겠어, 오늘.
신나면 신에게 양도해.
그래, 알겠어.
나 팔아. 아, 제발요.
하나, 둘, 셋.
야.
어떻게 이럴 수 있어?
했나봐. 야, 그러면은 거기 안에 신이 있다는 거야?
와, 진짜 뭘까? 어.
오!
그럼 신이랑 그러면은 얘도 다 있다는 거네?
맞아.
그럼 지금 남은 게 신, 신, 예.
시시바.
랭강 오늘 랭강 할 것들이고요.
띠부실 해보겠습니다. 전 체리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어!
오, 귀엽다.
너 갖고 싶었던 거다.
어, 짱 귀여운 거 나왔는데? 어?
우주인까지.
나름 성공인데?
근데 이거 귀엽다.
그니까 이거 진짜 귀여워. 저도 사실 다 좋아서.
언니의 위시는 토마토.
맞아. 체리 들어있으면 좋겠다.
체리 진짜 귀엽거든.
<laughs> 지금 오늘 좀 되는 날인가 본데?
언니 완전 금손이잖아.
그니까.
두 번째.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페름빵.
어? 귀여워. 진짜 귀여워.
졸리해요.
바꿀 수 있는 기회 줄게, 채영아.
진짜?
어.
이거 바꿔줄까?
그래, 바꿔줄게.
정말?
어, 나 그거 귀엽다 생각했어.
감사합니다.
이거는 데스노트 L만 있는 라인업이에요. 근데 전 다 좋아요.
네, 다 좋아요.
네.
L이니까.
아, 다 L이니까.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우와, 예쁘다.
진짜 예뻐.
봐보자.
아니, 이거 핏 너무 예뻐.
그니까 약간 광이 도니까 진짜 예쁘다.
그니까. 헐, 나 이거 이제 실어 올 때마다 이거 하나씩 해야겠다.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대박.
저는 이거 라인업이 사실 뭔지 모르는데 그냥 사쿠라만 들어있으면 돼요.
네.
단체도 있겠지?
좋아요, 좋아요. 단체도 있을 것 같은데?
단체도 좋아.
응.
제발 하나, 둘, 셋.
응?
이거 레어 아니야?
레오야. 진짜?
미쳤다.
미쳤다. 이거 나왔잖아, 언니가.
어서와 나의 애기 고양이.
축하해. 자, 이건 윈브레.
이건데 이거는 사실 다 귀여워요.
응, 야야, 사쿠라 이거 고이하자. 제발.
사쿠라 나왔으면 좋겠어. 근데 이거 나왔으니까 진짜 뭐든 좋긴 해.
제발. 아, 응. 제발요.
자, 꺼내볼게요.
응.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 카지, 카지.
오, 카지다.
어, 좋아.
귀여워.
야, 카지 좋아.
헐, 진짜 귀여운데? 야, 이거 진짜 귀엽다.
어, 귀엽다. 어.
헐.
예쁘다.
예쁘다. 좋아.
대박.
자, 그리고 대망의 이거 나왔어.
이제 대망의.
카드 있어, 이거. 어, 카드 있다.
아, 카드가 있어?
카드를 꺼내봐.
아.
어떡해. 너무 떨려.
자, 어, 하나, 둘, 셋.
잡았어? 하나, 둘, 셋.
아, 예뻐. 미친 거 아니야?
나는 이거 나왔어.
귀여워.
좋아. 어, 어.
좋아? 야, 개 귀여워.
와.
어, 너무 귀엽다.
귀여워.
야, 미쳤네.
어떡해? 너무 귀여운데? 하나 더 하고 싶다.
졸기다. 아니, 마요네즈 너무 예쁜데?
야, 개 귀여운데? 야, 너무 귀엽다.
너무 예뻐.
너무 귀여워요.
너무 예뻐.
이 뚜껑이 열려있어.
그니까.
열려있는 디테일. 좋아. 이 섹시가 미쳤거든요.
저희 감사합니다.
너무 예쁘다.
너무 예뻐. 이게 두 개 들어있는데 저는 무조건 그냥 사쿠라만 하나 들어있으면 돼요.
네, 제발요.
제발요.
하지만 오늘 운이 너무 좋잖아요.
어, 맞아.
맞아.
제발.
해볼게.
어. 바로야?
어, 몇 장이야?
하나, 둘. 어? 아니야. 사쿠라 아니야.
아, 아니네.
아, 근데 예쁘다.
예쁜데?
아, 얘 수호 같은데? 수호다!
야, 미친.
아니, 예쁜데?
예쁘지?
개 이쁜데?
기운을.
응, 기운을.
인기, 귀여워 나와주세요.
인기! 귀여워. 제발요.
저 진짜 이제 탕진하고 싶지 않아요.
네. 일단 지갑은 제가 잠시 맡아두도록 하겠습니다.
안 하니?
숨겨도 돼.
일단 오메!
우메다!
어, 귀여워, 이거.
아, 얘. 이게 리레인가?
아, 아니야, 얘야, 얘야, 얘.
얘 또 나왔어?
어, 우메 팼을 때.
아이고야.
아, 근데 귀여워.
어, 우메 나오긴 해.
아, 이거랑 비슷해.
맞아.
귀여워.
어떡해, 근데 그래도 약간 우리의 그게 걔를 나왔네.
어. 그니까, 대장이 나왔어. 아, 근데 예뻐.
아, 이쁘다.
예뻐서 이거 막 모으고 싶어.
응.
막.
찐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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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요.
야, 뭐야? 오, 나왔다, 나왔다.
그것도 귀여운, 귀여워지는 일로 나왔다.
야, 심지어 개어지는 거 나왔어.
야, 하길 잘했어.
내가 한 번 더 한다고 했잖아.
얘 수.
수호, 수호.
채차해, 채차해, 채차해.
나왔어.
나왔어. 야, 뒷면 봐봐, 뒷면.
와.
야, 안 했으면 큰일 날 뻔.
진짜 안 했으면은 땅을 치고 후회할 뻔.
그니까.
아, 근데 이거 일러가 예쁘네.
여기다 박수 쳐주세요.
힘들어 카비샵. 어, 왜?
원래 이랬나?
어.
아니, 상황으로 바뀌었는데.
어, 그런데? 우와, 뭔가 새로워졌어. 야, 근데 이거 윈브레 있네.
케이크, 그니까 케이크가 있더라고. 어, 이것도 있어.
어, 있네. 어, 야, 여기 있다. 야, 윈브레 초코린! 이거 하나 남았다. 아, 맞네. 이거 초코린, 여기 토가미도 있어. 대박이지, 라인업.
이것도 있네.
어.
여기서 고르셔도 되고 여기서 고르셔도 됩니다.
에? 여기서 저는 잠시만요.
저는 여기 하겠습니다.
아이씨! 너무 고민이야, 잠깐만. 진짜 다 귀엽지 않냐?
다 괜찮아. 진짜. 이거 하겠습니다.
어, 나 그게 거슬렸는데, 오케이.
진짜?
어.
오케이.
아, 서로 바꿔주면 바꿀 수 있으면 좋겠다. 잠깐만, 제발.
진짜 제발.
오케이, 난 얘. 가자. 메가 커피 왔습니다.
카드 먼저 할까, 우리?
아, 카드 먼저 해보자.
그래.
오케이.
나부터?
그래. 잠깐만. 토가메만 들어있으면 돼.
네.
두 장이니까.
근데 사실 뭐가 들어도 상관이 없어요.
다 좋지, 근데.
아직 지금 처음이기 때문에.
다 착해, 진짜.
하나, 둘, 셋. 얘 어제부터 자꾸 따라다니네, 우리를.
그러니까 하나야?
근데, 아니, 하나 더 있어.
어, 야, 일단 토가메 얘가 나왔고.
하나, 둘, 셋.
어, 우메다.
오!
야, 근데 예쁘다.
잘생겼어, 심지어.
어.
예뻐, 그리고 카드가.
어. 야, 완전 예쁜데?
만족해.
어, 진짜 예쁘다. 오케이. 저는 무조건 사쿠라가 하나만 들어있었으면 좋겠는데, 저 다 사실 좋아요.
어?
아니, 은근 따라다녀.
왜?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마지막, 마지막.
아, 괜찮아. 어, 니레 괜찮아.
오, 이렇게 꽤나 골고루 나왔어.
어, 괜찮은데?
근데 이거 색 되게 예쁘다, 카드가.
우와. 아, 하나 더 하고 싶어.
연어.
오직 토가메?
네.
아, 우메도 좋아.
근데 저도 사쿠라도 좋고, 효도 좋고,
어. 그니까.
바로 나오나?
응, 바로 나와. 하나, 둘, 셋. 어, 토가메!
아씨.
괜찮아. 괜찮아. 밍밍밍.
양도해줄까?
아니야. 언니 가자.
괜찮아? 어, 짱 귀여워.
응.
귀엽지?
귀엽다.
야, 스기스타 너무 귀여운데? 아, 귀엽다, 진짜. 하지만 최애가 서로는 나와주지 않은 엔딩입니다.
아쉽다.
다음에 다시 도전합시다.
아, 내가 사쿠라 뽑았으면 됐는데.
아, 그니까 사쿠라 뽑았어야지.
아, 그니까.
바꿔줘야지, 내가.
아, 아쉽다.
여기 꽁지머리가 있는데 너무 귀여워요. 이게 디테일 개쩔음.
귀여워. 이게 너무 귀여웠어. 야, 이 쪼꼬미도 어쩔 건데. 어때?
귀여워. 좀 더 중앙 맞춰주면 괜찮겠다. 내가 맞춰줄까?
오케이.
응.
오케이, 랜선 랭깡 시작. 이거고요. 지금 박스는 없는데 이분이 그 포장지는 있어서 안 보인 상태로 지금 보내주셨어.
어.
이렇게 다섯 마리가 왔고요. <laughs> 아, 개 떨린다. 오늘 운테스트 가본다.
어, 좋겠다.
좀. 이 안에 애기 고양이가 있는 거야. 나만의 애기 고양이가. 잠깐만. 뭘 뽑아볼까? 잠깐만. 아... 얘가 거슬린단 말이지. 얘 한번 가볼게, 1트로.
오케이, 오케이.
과연 첫 회 애기 고양이가 나와줄지.
진짜 근데 나오면 대박이다.
하나, 둘, 셋. 아, 나 니레이 <laughs> 답이야.
<laughs> 니레이 저도 있어요.
나 저번에도 니레이 뽑았거든.
나다.
그냥 첫 회 니레이 나왔어요. 자, 니레이 괜찮아요.
네, 니레이 정도면 괜찮죠.
자, 3트 안에 나와줄지, 과연. 자, 두 번째는, 얘로 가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 히이라기!
<laughs> 색깔만 봐도 히라기.
히이라기 나왔어. 근데 진짜 귀여워, 히이라기. 헐.
타피는 다 귀여운 것 같아.
너무 귀여워, 히이라기. 얘로 가겠습니다. 과연 3트, 저번에 3트 안에 항상 나와줬거든요, 사쿠라가.
귀엽다.
오늘도 3트 안에 나와줄지.
과연.
과연. 하나, 둘, 셋. 어!
재밌어?
3트 안에 나왔다!
야, 미쳤다. 진짜 어떻게 눈 3탄에 다 나와? 야, 사쿠라 개 이쁘다.
사쿠라, 사쿠라, 잠깐만.
보여줘.
진짜 귀여워요, 여러분. 와. 너무 귀엽지?
야, 이쁘다. 색감 진짜 이쁘다. 야, 미쳤다, 이거.
네.
야, 이거 나도 반창에서 사야겠다.
진짜 보송보송해가지고
너무. 그치? 망지야, 너무 귀엽지? 내가 내일 이거 만지게 해줄게. 제가 만져봐봐.
<laughs> 만지게 해준대. 감사합니다.
3트 안에 나와줬어요, 사쿠라. 오케이. 두 개 남았어요. 두 개 스오랑 그 스기시타 <laughs> 일 건데,
야, 나 스기시타 보고 싶어.
잠깐만. 나 스오를 뽑고 싶은데 잠깐만요. 스오. 얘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과연 차이가 나와줄지? 하나, 둘, 셋. 와! 차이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스오! 스오 진짜 귀여워.
수호가 진짜 예뻐.
이렇게. 마지막은 스기시타네요. 오케이.
스기시타 근데 귀여울 것 같아.
아, 진짜 귀엽다. 봐봐.
봐봐, 봐봐.
보여?
예쁘다.
너무 귀여운데 색깔이 진짜 예뻐요. 그리고 봐봐. 보여?
헐, 야, 너무 예쁘다.
귀엽지?
야, 진짜 다 예쁘다. 색감 미쳤다.
다 예뻐 진짜. 얘네 색깔이 미쳤어. 대박인데요? 우리 사쿠라 애기 고양이를 제가 드디어 데려왔습니다. 너무 귀여워.
엄마 근데.